안녕하세요. 인리빙 노혜경입니다. 인터넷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이젠 컴퓨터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가 됐는데요. 이처럼 컴퓨터가 우리들의 삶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도 사실이지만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질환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 비즈인에선 컴퓨터 과다 사용으로 인한 각종 질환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속담처럼 질병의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 이 시간엔 컴퓨터의 과다 사용으로 인해 생기게 되는 각종 질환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놀스용 물리치료 클리닉 김동진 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컴퓨터와 관련된 여러 가지 각종 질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렇다면 요즘에 클리닉에 그 컴퓨터 사용으로 인한 여러 가지 뭐 질환들로 그 클리닉을 찾으시는 환자분들 많으신가요?
네, 물론 많습니다. 이 컴퓨터 사용이 생활화되면서 뭐 직장이나 가정이나 학교에서 많이 쓰시게 되죠. 그렇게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그거에 따른 그 질환들도 많아지고 그것으로 클리닉을 찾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주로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되는지도 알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어떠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까?
예, 주로 컴퓨터 문제 때문에 그 컴퓨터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 질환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주로 이제 목이나 허리, 또 때로는 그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고요. 또 팔이나 손목 같은 부분, 팔꿈치 같은 부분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대개 보면 이제 그 목과 연결된 그런 이유가 많기 때문에 결국 목과 허리, 그리고 아, 손이나 손목, 팔꿈치 그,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증상들이 뭐 몸이 굉장히 뭐 저리다, 뭐 아프다 그런 식의 증상들인가요?
주로 그렇죠. 이제 대부분의 증상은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고, 뭐 근육이 뭉쳤다, 아니면 이제 그 심하게 된 경우에 이제 저린 증상, 손으로, 아, 팔로 저린 것이 내려오거나 다리로 저린 것을 내려오는 것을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심해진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목이나 허리 등의 어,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에 그 발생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예, 어, 나쁜 자세를 잠깐 취하게 될 때 그 목이나 이제 허리 쪽에 그 근육들이 이제 불편해서 경직되는 건 사실이지만, 실제로는 그 근육 자체에 문제가 생기기보다는 나쁜 자세를 이제 컴퓨터 하시면서 오래 유지하시게 될 때 목과 허리에 디스크 손상이 와서 이제 통증을 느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지난번 방송을 또 보신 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디스크에 대해서 다룰 때 디스크가 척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아니고 물주머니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가운데에 물이 들어있고 여러 겹으로 섬유질로 된 막들이 둘러싸고 있는데요. 나쁜 자세를 취하시게 되면 그 디스크 중앙에 있는 물이 한쪽 방향으로 밀리면서 그 섬유질 막을 이렇게 압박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그 섬유질 막이 늘어나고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밀려 나오면서 그 뒤쪽에 있는 신경, 그 중추신경이나 중추신경의 가지들을 이렇게 압박하게 될 때 통증이 이제 심하게 압박하게 되면은 목이나 어깨 정도가 아닌 등이나 팔로 퍼진다든가, 허리 디스크가 이렇게 밀려나와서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는 엉덩이나 이렇게 허벅지, 심지어는 그 종아리, 발까지 이렇게 내려나가는 그런 이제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그 진단들을 받기 위해서는 물리치료실을 찾으면 되나요? 아니면 뭐 기존의 방법, 그 방법대로 그 패밀리 닥터를 찾아야 되나요?
예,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이 사실 그 캐나다 그 의학 그 시스템의 아, 그 특성, 아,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오힙을 통해서 무료로 치료를 받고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되지만 그 하나 또 맹점은 많이 기다리셔야 된다는 그런 자, 단점이 있죠.
그렇죠. 네.
제가 이제 그 디스크나 이런 질환에 대해서 권해드리고 싶은 그 말씀은 일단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검사를 기다리면서 무조건 그 증상이 악화되는 것도 참고 아, 계시는 것도 잘못된 생각으로 아, 말씀드리고 싶고요. 가정의나 전문의를 통해서 이런 검사를 의뢰하고 그 기다리시는 동안에 무조건 기다릴 것이 아니라 물리치료사를 통해서 어, 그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시작하신 것이 옳다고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 그럼 제대로 된 상태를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치료를 시도합니까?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디스크 정도는 어, 디스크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얼마나 심하냐는 그, 그 physical examination, 그냥 진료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네. 예.
엠알아이나 씨티의 역할은 정확하게 몇 번이 신경을 얼마큼 압박하고 있느냐 그걸 정확하게 안다 뿐이지 사실상 그런 자료가 있다고 해서 치료가 바뀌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치료를 제 시기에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면 그 적절한 치료 시기는 언제부터라고 보십니까?
예, 뭐 다른 증상과 달리, 아, 다름없이 음, 결국 빨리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겠죠. 어, 특별히 이제 컴퓨터나 그런, 어, 앉아서 일하시지 않는 분들이 가끔가다 무거운 물건을 들고 했을 때 이렇게 허리 통증을 잠시 느끼시고 또 며칠 동안 전혀 느끼시지 않고 하시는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 앉아서 일하시는 분이고, 어, 지속적으로 며칠간 이렇게 통증이 온다든가 할 때는 더 이상 그것이 심해지기 전에 빨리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좋, 좋다고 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예.
그 디스크가 이제 살짝 튀어나올 경우는 이제 영어로는 bulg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온다는 얘기를 하겠죠.
네.
근데 이제 그 실제로 디스크 벽이 찢어지거나 손상되면서 이렇게 뭐 장이 탈장을 하듯이 가운데 있는 수핵이 쭉 밀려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herniation이라고 얘기하죠.
네.
이제 그런 상황까지 갈 때는 치료를 하여도 백 퍼센트 회복할 수 없는 이제 만성 디스크 질환을 알게, 앓게 되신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목이나 허리 디스크 외에도 아까, 어, 초반부에 뭐 손목이라든지 그리고 손가락 등에도 통증이 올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예, 그렇죠.
어떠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나요?
예, 가장 쉬운 예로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테니스 엘보나 손막 터널 증후군이나 아니면 뭐, 어, 심한 경우에 이제 손가락 관절염이나 아니면은 이런 손으로, 어, 팔뚝을 통해서 손으로 들어가는 힘줄에 생기는 그러한 tendinitis나 뭐 tenosynovitis, 이제 그, 어, 힘줄이 부어오르는 이제 그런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만 보셔도 쉽게 아실 수 있겠죠.
그 팔꿈치 바깥쪽이나 안쪽으로, 주로 이제 컴퓨터를 다루시는 분들은 팔꿈치 바깥쪽으로 통증이 생기시는 것을 이제 쉽게 경험하시고요. 처음에는 손이 살짝 저리면서 뻑뻑한 느낌이나 가끔 가다가 손가락 끝에 통증이 이렇게 찡찡하고 느껴지는 이제 그런 경우, 심해질 경우에 통증이 지속되고, 에, 이 그 팔목과 손이 이어지는 그 부분에 손바닥 부분에 통증이 심하게 오는 손막 터널 증후군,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 손목이나 그 손가락이 아픈 경우가 아무래도 저번에 그 테니스 엘보를 하면서 배웠는데 그 어깨나 팔꿈치로부터 모든 것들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이 끝까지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겠죠?
예. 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통증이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 목이나 그 뭐 허리의 질환을 통해서 이제 어, 손끝이나 발끝으로 통증이 갈 수도 있지만 그것과 관계없이 빨리빨리 자판을 두드리거나 마우스를 계속 사용하는 그 동작에 의해서 어깨나 목과는 전혀 관계없이 이제 팔꿈치나 손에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네. 예.
어, 그 차이를 어떻게 이제 구분하실 수 있냐면, 어, 그럼 내가 지금 손이나 팔꿈치에 통증을 느끼고 있는데 이것이, 어, 목의 디스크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그 근육, 그 팔에 있는 근육에 의한 것인지 구별하실 수 있는 방법은, 어, 목 디스크에 의한, 어, 그 신경의 압박에 의해서 팔의 통증이 느껴질 때는 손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계셔도 통증이 지속적으로 느껴지시고요. 나쁜 자세만 취해도. 팔 자체에 문제가 있을 때는 팔을 움직이시지 않는 한에는 절대 통증이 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팔 자체에 문제가 있을 때는 실제로 자판을 두드리거나, 아, 그 마우스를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에만 통증을 느껴지게 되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때 그 물리치료 클리닉에 가서는 어떠한 치료들을 받을 수 있는지 알고 싶은데요.
우선 그 아까 말씀드렸던 목이나 허리 그 디스크에 대해서 먼저 다루어 보면요. 일단 그 디스크 벽이 이렇게, 아, 불룩 튀어나오거나 찢어지거나 해서 밀려 나오면 신경을 압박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디스크 치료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로 치료를 합니다. 그 디스크가 일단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디스크를 집어넣어주는 그런 물리치료사, 손에 의한 치료나 그 디스크를 집어넣는 운동이 있습니다. 그 운동을 통해서 디스크를 제자리로 잡아주고 그, 아, 그 위치를 유지하면서 그 디스크가 아, 회복할 수 있도록, 그 상태를 아물 수 있도록 해주는 치료를 먼저 하고요.
네.
동시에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통증 치료를 같이 하게 되죠. 디스크가 이제 아물기 시작되면, 어, 다시, 아, 목이나 근육에 그 긴장된 그, 아, 굳어진 근육들이나 관절들을 푸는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이제 어떤 치료로 이어지냐면 사실상 그 나쁜 자세에 의해서, 아, 그 디스크가 제-, 아, 발생했기 때문에 그 자세를 교정해주는 교육과 자세를 바로잡아주는 운동 치료, 그런 이제 그런 것들을, 아, 병행하게 되죠.
네.
이 팔꿈치나 손이나 손목에 이제 오는 경우에는 어, 뭐 디스크처럼 뭐 이거 돌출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상처 자체, 그 염증을 치료하는, 염증과 통증을 치료하는 것이 먼저고요. 그것이 이제 진행되어서 염증과 통증이 많이 가라앉게 되고 상처가 아물게 될 때 그 상처가 났던 근육이나 인대들을 다시 보완해주는 그런 운동치료, 운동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원인을 찾아보게 될 때는 잘못된 그 자세나 잘못된 그 일하는 습관 또는 그 잘못된 그 컴퓨터 데스크 같은 것들이 문제이기 때문에 어, 컴퓨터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에는 그 환자들에 대한 그 교육이 그 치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네, 지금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컴퓨터 사용과 관련된 이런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바른 컴퓨터 사용 환경만 제대로 갖추어진다면 충분하게 예방도 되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면 올바른 이러한 컴퓨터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죠.
가장 궁금한 게 그 모니터의 높이라든지 그리고 뭐 키보드의 위치 같은 것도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예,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이제 컴퓨터를 사용하실 때 사람이 다루게 되는 것이 컴퓨터 모니터를 쳐다보게 되고요. 자판을 두드리게 되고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어, 이제 사람이 가장 편한 자세로 팔이나 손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각도가 있고요. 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컴퓨터 모니터 같은 경우에 가장 나쁜 예를 들자면 정 가운데 있지 않고 한쪽으로 돌려 있을 경우 목을 한쪽으로 돌린 상태로 계속 유지하셔야 되고요.
네.
그럴 경우에 이제 그럴 경우에는 디스크보다는 오히려 관절이나 근육 인대에도 손상이 오고요. 컴퓨터 높이가 잘못되었을 경우에 이제 디스크 손상이 잘 오게 되는데, 컴퓨터 그 모니터의 높이가 눈보다 너무 높다거나 너무 지나치게 낮으면 안 되고요. 눈높이에 있거나 눈높이보다 약간 낮은 경우, 그런 경우가 가장 적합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약간 낮은 경우 사람이 고개를 숙이지 않게 약간 눈을 아래로 뜨게 되기 때문에 목에 디스크에 손상이 오거나 그러진 않고요.
네.
아, 화면을 같이 한번 보셔도 좋겠네요. 나쁜 자세와 좋은 자세가 아주 이렇게 대조되어 있죠. 왼쪽 사진을 보시면 사람이 slouching, 이렇게 목을 이렇게 앞으로 쭉 빼고 있는 경우 볼 수 있겠고, 예, 제가 조금 전에 이제 그 모니터의 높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 팔의 높이, 손의 높이도 보시면 어, 옆에 사진을, 왼쪽 사진을 보면 손이 약간 팔꿈치보다 위로 올라와 있고 자판도 그 책상 위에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른쪽 사진을 보시게 되면 자판이 약간 책상 아래에 내려와 있고, 예, 손과 그 팔목이 약간 팔꿈치보다 아래에 있는 그러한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다시 이제 저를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서, 어, 이제 제 손을 한번 보시면 그, 어, 손목이 이제, 아, 팔꿈치보다 약간 아래가 내려간 자세가 될 때 자연적으로 이런 자세가 오게 됩니다.
손과 손목을 사용하실 수 있는 꼭 컴퓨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일을 하실 때에도 손목이 약간 이쪽으로 굽혀져 있고, 예, 이런 상태에서 손을 사용하시게 될 때, 아, 손목이나 그 손목에 있는 어떤 그 힘줄이나 그 근육에 가장 그 무리를 덜 주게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종합해 본다면 모니터는 눈높이보다 약간 아래, 예, 그리고, 아, 키보드나 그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책상 아래 그 키보드 그 데스크, 그 홀더를 따로 다셔서, 아니면 그것이 달려있는 책상을 사셔서 거기다 놓고, 그래서 팔꿈치보다 손이 약간 아래로 내려간 자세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 이제 의자도 중요하죠.
네.
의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의자를 어떤 의자를 구입하셔야 되나 이제, 이제 그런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의자는 가장 좋은 경우에는 높낮이와 그 등받이의 각도 그런 것들이 다 조절될 수 있는, 그래서 본인의 그 체형과 맞출 수 있는 의자를 사시는 게 중요하고요. 앉으셨을 때 아, 발바닥이 땅에 닿지 않고 이렇게 뜰 경우나 아니면 너무 의자가 낮아서 무릎이, 어, 그 엉덩이보다 더 위로 올라오는 경우, 그런 경우를 삼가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모든 것이 어느 정도 구십 도로 유지되면 좋겠죠. 아까 우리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나누었었는데 그 허리에 잘, 서, 서 있을 때 그 잘록한 이 부분이 앉아 있을 때도 유지될 수 있도록 의자 외에도 허리를 받칠 수 있는, 왜 약국 같은 데 가시면 OBOS form 이렇게 백 서포트를 사실 수 있죠.
예. 예. 네.
그런 것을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모든 것이 잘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장시간 컴퓨터를 한꺼번에 사용하거나 쉬지 않고 또 지나치게 자판이나 마우스를 빨리빨리 두드리시는 그런 습관을 없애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보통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평상시에 그 자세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뒤에 등받이가 없는 스툴 형태의 의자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게 좋은 습관은 아니겠네요.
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르다고 보는데요.
네.
이제, 아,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의자에서 좋은 자세를 취해 하고 뭐 부모님이나 주위의 친구들이 이제 얘기하면 일단 허리나 등을 등받이에 딱 붙이면 좋은 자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등을 이제 등받이에 붙였다 할지라도 앉았을 때 그 좋은 자세는 결국 서 있을 때의 허리 잘록한 부분이 유지되냐 안 유지되냐 이제 그것이 문제거든요. 등받이에 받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제 그, 그 허리 잘록한 부분을 딱 세우고 유지할 수 있다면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그 하루 종일 일을 할 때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아서 이제 일을 하면 어, 피로가 쉽게 오기 때문에 장시간 앉아 있을 때 그 사용할 만한 의자에서 등받이가 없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그 아까 모니터의 높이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그 랩탑의 경우에 노트북의 경우는 모니터가 이렇게 눈높이로 오게 해서 쓰기는 너무 불편하잖아요.
예. 예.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맞습니다. 예. 사실 랩탑이 이제 굉장히 보편화됐잖아요.
네.
예전에 처음에 랩탑이 나왔을 때는 뭐 가격도 엄청나서 사기도 어렵고 했는데, 랩탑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은 예, portable하다는 거예요. 여러 군데 가지고 다니면서 개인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어디에 가서든. 근데 단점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모니터와 자판이 붙어 있기 때문에 모니터의 높이를 맞추면 자판의 높이가 틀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그 제안하고 싶은 것은 잠깐 잠깐 쓰실 때에는 뭐 어떤 높이든지 몸에 큰 이제 부담이 없지만 그 평소에 이제 가지고 다니시던 그 랩탑을 오피스에 가져오셨을 때는 자기 책상에 또 그 외장용 자판을 하나 마련하시는 것이 좋다고 보고요.
아, 예.
요즘에는 그 유에스비를 사용해서 이제 쉽게 연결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니터를 눈높이에 잘 놓으시고 아, 자판을 다시 연결하셔서 장시간 사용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 그 컴퓨터로 사용으로 인한 그 질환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컴퓨터 사용과 관련된 그러한 그 증상이나 질환들을 예방하거나 좀 더 완화시키기 위한 좋은 운동 방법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은 질문 하셨고요. 제가 가장 쉬운 방법 중 몇 가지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을 어, 이제 보시고 이런 운동을 시도해도 좋다고 생각은 되는데, 아, 벌써 통증이 있으시다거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운동을 시작하시기 전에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과 하지 말아, 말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제가 이때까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시는 것이 우선적으로 선행돼야 되고요.
예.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것을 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운동을 하셔도 평소에 자세가 잘 유지되지 않는다거나 어, 컴퓨터 그 데스크나 그, 그 컴퓨터 위치가 잘 아, 셋업되지 않은 경우는 이런 운동이 별 의미가 없겠습니다. 이제 목과 그 허리 디스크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그냥 가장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허리인 경우에 일어나셔서 예, 허리에 손을 이렇게 대시고 아, 배를 앞으로 내미시는 동작입니다.
네.
예, 비슷한 동작으로 이렇게 뒤를, 아, 등을 젖히실 수 있는데 그런 동작이 아니라 머리는 가만히 있고 배를 앞으로 내미는 동작.
예.
예, 내, 내미실 수 있는 만큼 끝까지 내미셔야 되고요. 한 열 번 정도를 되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만 하셔도 장시간 앉아있을 때 뒤로 밀려나오고 신경을 압박하던 디스크가 제자리로 도, 들어가는 이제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게 되고요. 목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집중력이 요구되는데요. 한 손으로 머리 뒤통수를 살짝 받치신 다음에 예, 턱을 당겨 넣으시고, 턱을 당겨 넣으실 때 고개 앞으로 숙여주시면 안 되고요. 턱을 당겨 넣은 상태에서 고개를 뒤로 바로 젖히시는 겁니다. 젖히실 때는 이제 당겨 넣었던 턱이 뒤로 들려도 상관없고요. 예, 뒤로 젖히기 시작할 때 손으로 꼭 머리의 무게를 받쳐주셔야 아, 그 관절에 손상이 없습니다.
네.
다시 제가 한번 하면 턱을 당겨 넣고 뒤로 끝까지 젖히시는 동작. 이 동작을 열 번 정도 되풀이 하시면 좋겠고요. 이 동작은 앉아서 하시는 것보다는 서서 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까 또한 그 팔꿈치나 그 손목, 손에 오는 그 문제에 대해서, 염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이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이제 뭐 컴퓨터에 그 검색해 보시면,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이 운동을 쉽게 배우실 수 있을 텐데, 팔꿈치를 펴신 상태에서 손가락 잠깐 위에 있는 그 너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 꼭 팔꿈치 펴줘야 되고요. 예, 손을 본인의 방향으로 당기시고 끝부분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트위스트 하시게 되면 이 팔뚝 위쪽에 당겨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상태로 한 십오 초 정도를 홀드 하셔야 되고요. 양쪽에 한 세 번 정도 되풀이 하시면 평소에 이제 자판을 심하게 두드려서 어, 그 테니스 엘보가 오신 것을 예방할 수 있고요.
네.
예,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어, 손막 터널 증후군을 예방하시기 위해서는 반대로 손을 이렇게 들으셔서요.
예.
예, 마찬가지로 너클 윗부분을 잡으시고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손을 본인 방향으로 당기시고 이번 약간 안쪽으로 트위스트 하시면 이 팔뚝 위쪽에 근육이 당겨지는, 이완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을 자주 해주시면 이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고 테니스 엘보나 손막 터널 증후군을 예방하시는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 놀스용 물리치료 클리닉 김동진 원장님과 함께 컴퓨터의 과다 사용으로 인해 생기게 되는 각종 질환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느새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힘차게 영글어가는 시월이 시작됐는데요. 이번 한 주 깊어가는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며 편안히 보내시길 바랍니다. 쌀쌀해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보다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